당뇨병이란 혈당을 조절을 못하는 병이 당뇨병입니다. 정상적으로는 얼마 수치 이하로 우리 몸의 혈당을 조절을 하게 되는데, 그게 넘어가면 무조건 소변으로 넘쳐 흘러서 나오기 때문에 이름을 당뇨병이라고 붙였습니다. 근데 혈당이 높은 것만 갖고는 특별한 어떤 증상이나 이런 건 없을 수는 있지만, 그것이 우리 몸에 합병증을 일으킨다는 문제 때문에 당뇨병이 중요합니다. 당뇨병의 원인은 크게 내 몸에 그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이 나오냐 나오지 않느냐로 해서 나눠볼 수가 있는데, 나오지 않게 되는 경우가 보통 1형 당뇨라고 얘기를 하고, 원인은 내 몸의 어떤 자가면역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인슐린을 분비하는 세포들이 없어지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혈당 조절을 못하는 게 1형 당뇨병입니다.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어느 정도 나오는 경우를 2형 당뇨병이라고 하는데요. 인슐린이 나오기는 나오지만 필요한 만큼 충분히 나오지 않거나 나와도 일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대개 환경적인 요인이나 내 생활적인 요인 또는 가족력 같은 유전적인 요인이 작용을 하기도 하고요. 말 그대로 나이 먹는 것만 갖고도 이런 경우에 위험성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임신했을 때 임신성 당뇨병이 있었다든지 다른 당뇨를 유발할 수 있는 약제들을 복용한다든지 하는 경우에 이러한 2형 당뇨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당뇨병의 증상으로는 가장 흔한 게 물을 많이 마시고 소변을 많이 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잘 먹어도 체중이 빠진다, 삐리삐리 마른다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를 하면 그게 포도당으로 변환이 돼서 우리 몸에 쓰여야 되는데, 변환까지는 되지만 쓰이는 게 안 되는 게 당뇨병입니다. 인슐린이 그 혈당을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게 해주지만 그 일이 안 되기 때문에 혈당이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몸이 마를 수가 있고요. 혈당이 빠져나가면서 물을 같이 끌고 나가기 때문에 소변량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탈수가 되니 입은 더 말라서 물을 더 많이 마시게 되고, 해서 당뇨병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하는 3다 증상, 다음, 다뇨, 다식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흔한 증상은 아무리 혈당이 높아도 아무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아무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자각 증상을 느끼고 병원에 오는 경우보다는 건강검진에서 발견을 한다든지 또는 다른 원인 때문에, 다른 이유 때문에 혈액검사를 할 때 혈당이 높다라는 걸 발견을 해서 병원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매년 건강검진을 한 번씩은 꼭 받으실 때 공복 혈당이 어떤지, 완전히 정상이 아니라면 나한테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